예, 이성수 의원입니다. 반딧불 시장 주차장 차량 통과 높이 이제 폭이 8m라고 그랬죠.
네.
이게 대형 차량이나 또는 그 이제 중장비가 장기 주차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다는 건데 두 개를 만들어요.
그렇습니다. 네.
정문과 후문에.
네.
근데 이게 그 건축물을 짓는 거예요?
구조물을 짓는 거죠. 건축물을 짓는 게 아니고 좀 실제로 구조물을.
구조물에 그냥 설치 구조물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한 게이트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달고, 그죠?
네네네.
근데 이거 하나 설치하는데 2,750만 원이 들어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갑니다. 이게 어떤 형태로 설치할 것인지 이게 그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차량 이렇게 통과 높이 뭐 3.5m, 3.3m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해가지고 이렇게 해놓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어떻게 그 2,750만 원, 두 개에 5,500만 원.
아, 네, 제가 좀 도움을 받았는데요.
네.
가설계를 해서 그렇게 예산을 산출한 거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가설계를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비용이 과다 비용이 나오는지, 그렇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 뭐 스텐으로 해도 철조물로, 네.
이제 구조물도 이제 어떤 재질을 쓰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겠고요.
거기다가 무슨 뭐 금태 둘릴 리는 없지 않습니까?
네네. 하여튼 그 계약 단계에서 예산이 있다고 다 집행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집행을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최소한의 그 비용을 들여서 할 걸로 미리 계획을 잡아서 예산도 그렇게 반영을 해야죠. 이건 과다 예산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그 우리 국민들의 소중한 세금이니까 최대한 절약을 해서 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예.
그게 뭐 크게 뭐 째낼 일 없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 관광 상품도 아니고 누가 와서 구경하는 것도 아니고 그 포토존이 될 일도 없고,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하여튼 미관을 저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예.
그렇죠. 예, 예. 미관을 저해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목적은 그거니까요.
기능적으로 기능을 잘 살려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우리 그 무주 IC 만남의 광장 운영비가 이렇게 이제 1억 4,600, 이거 많이 증액이 됐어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6,200만 원이 증액이 됐는데, IC 만남의 광장이 처음에 조성이 되고 2003년도부터 조성이 시작됐죠. 그죠? 그때부터 지금까지 총 투자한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대충 알고 계십니까?
2003년도부터요?
예, 2003년도부터 지금까지 IC 만남의 광장에 우리가 들어간 돈이
뭐 시설 개보수라든지 유지관리 비용을
예, 아니, 저 총투자비요.
제가 그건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대략 한 50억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50억이요?
네.
아이씨.
50. IC 만남의 광장에 지금까지 들어간 돈이 대략 50억 정도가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2015년도 금년도에 IC 만남의 광장에서 총 들어오는 임대료 수입이 얼마인지 아세요? 그것은 좀 조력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IC 만남의 광장에 우리 이제 그 각종 임대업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천만 원. 1억 한 1,500 정도 됩니다.
1억 1,500?
네.
1억 1,500이죠. 근데 우리가 지금 IC 만남의 광장에 청소해주고 사무관리하고 공공운영 시설 유지를 위해서 들어가는 돈이 지금 1억 4,600 들어간다는 거죠. 그죠? 1년 그동안에 투자된 50억은 그거 별도로 빼고 그거는 생각도 하지 말고, 예?
50억은 이제 건축비까지 포함해서 말씀하신 부지 매입비까지.
그렇죠, 그렇죠. 예, 부지비, 건축비 포함해서 그 투자비는 빼고 그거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순수하게 우리가 임대료를 1년에 1억 1,500만 원을 받고 그게 유지관리를 위해서 군에서 시설 유지비나 이렇게 해서 전기요금 뭐 각종 비용 들어가는 게 1억 4,600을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네.
엄청나게 미치는 장사를 하네요. IC 만남의 광장이 우리 국민들이 생각할 땐 굉장히 호황이 되고 수익을 창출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 실상은 그것마저도 이렇게 적자 업장이라는 거죠. 많이 많이, 매우 많이. 밑빠진 독에 물 붓기죠. 영원히 적자 구조를 헤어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이제 또 이번에 이제 시설비 중에 그리스 트랩이라고 하는 것을 좀 다소 그 생소한 용어인데요. 이거를 설치를 하기로 돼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몇 개 설치해요? 어디에다가 몇 개를 설치해요?
식당이 4개 있지 않습니까? 4개 식당에
식당 네 군데 전부 다 이걸 설치를 해줘요.
예.
네 군데에다가. 근데 이게 지금 4개에 2천만 원이니까 하나에 500만 원씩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그리스 트랩이라고 하는 것이 보통 그 중소규모의 식당에 쓸 수 있는 용도로 쓰는 게 시중에서 이거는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시설이 아니고 기계를 구매해다 그냥 갖다 놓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한 50에서 100만 원이에요. 한 70만 원 정도만 줘도 굉장히 훌륭한데. 이게 그 무슨 이제 단체급식소나 아주 대형 식당 같은 경우에 시설로서 우리 말하자면 일반 정화조가 있고 합병 정화조 있듯이 합병 정화조 개념으로 굉장히 큰 걸 설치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500만 원짜리 들여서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 거기 있는 현재 식당들이 그렇게 큰 대형 규모들이 아니에요. 50만 원짜리 그리스 트랩 갖다 놔도 충분히 소화되거든요. 이제 만약에 그 옆에 예전에 생각했던 한우 프라자 200평짜리 한우 프라자를 만들면 거기는 소고기 기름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 소고기나 돼지고기 육류 구이 전문점, 그것도 좌석이 한 200석 이상 되는 이런 데라면은 이렇게 좀 몇백만 원짜리 그리스 트랩이 필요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거기 지금 청국장집, 짜장면집 이런 데 무슨 그리스 트랩이 500만 원짜리가 필요합니까? 한번 이것도 다시 한번 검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그 한우프라자 리모델링 사업 했죠?
예.
지금 뭐 이게 전통 공예 도자기 체험장을 리모델링 사업을 해놓고 지금 1년 반 동안 지금 비워놓고 있는데 아직도 지금 업자 선정이 안 됐습니까?
예, 아직 안 됐습니다.
이거 지금 리모델링 비가 평당 300만 원 들어갔어요.
3억 5천 정도 들어갔죠.
예.
예.
우리가 보통 일반 단독주택 질 때 민가에서 얼마씩 들어가요? 평당 건축비가. 단독주택 질 때 300만 원이면 집을 지어요. 새 건물을. 근데 이거는 기존에 있는 건물에 리모델링비가 300이 들어갔어요. 그렇게 투자를 해놓고 아직까지 지금 임대업자 선정도 못하고 있습니다. 내 거 같으면 이렇게 운영하겠습니까? 이 지금 그 한우프라자 하겠다고 지금 리모델링 사업 한데 이 바로 옆에다 머루올 사업 들어온다는 거 협의하고 있죠.
예.
농업소득과하고요.
예.
그 머루올 사업도 거기에 머루 한우를 취급하겠다는 거잖아요.
머루,
거기도 한우고기 전문점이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럼 이 한우프라자하고 그 머루올 산업에서 하는 그 한우고기 전문점하고 기존에 있는 바네소하고 그거 다 그렇게 그 소고기 전문점 3개 운영할 겁니까?
충돌되지 않나요? 장사는 장사 속에서 된다고 그렇게 모아놓으면 장사 더 잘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어떤 업종들이 하나만 있는 것보다도 모여 있으면 훨씬 집단화가 되면 그 훨씬 더 상승 효과, 그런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게 답변하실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베네소 위원님 또 그 한우 베네스는 저기 바네스는요, 우리 무주산이 아니고 또 대전에서 소를 아마 가져오는 걸 일부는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과연 그렇게 되겠느냐? 그러면 그 IC 만남의 광장이 당초 그 운영 취지라든가 이런 것이나 또는 그 업소에 대한 그 통제라든가 이게 뭐 전혀 되고 있지 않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머루올 사업은 네.
예. 지금 이제 우리 존경하는 이대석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중복되는 건 좀 빼고요. 제가 문제되는 부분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과장께서 그 경제관광벨트 구축 기본계획 수립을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존의 IC 만남의 광장 부지 내에서만 하겠다 이랬어요. 그죠?
예.
그렇게 분명히 답변하셨죠.
예.
부지 내에서 토지 이용을 극대화하겠다 그랬는데 지금 옆에 있는 빈 공간에 머루올 사업까지 들어오고 그러면 빈 공간이 나요?
저쪽에 그 편의점 위쪽으로 하고요.
네.
편의점 위쪽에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가옥 파출소 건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 위로 한 필지가, 땅에 한 필지가 한 100평 정도 있거든요.
100평이요?
예. 그 정도,
아, 굉장히 큰 땅이 거기 있네요. 그러면 자, 지금 그 편의점 이쪽하고 파출소 있는데 100평 정도의 땅에다가 예를 들어서 물놀이장, 복합 물류유통센터, 농특산물 아울렛, 로컬푸드, 농촌 음식 요리점, 수제 농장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 공간이 나와요?
이제 이런 사업들이 확정된 것이 아니고 하나의 예시로, 예, 하나면 좋겠다.
그러니까 예시잖아요. 예시인데 그 공간에 예시를 들 정도, 이런 것이 예시를 들 정도의 공간이 되냐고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 빈 공간, 편의점 위쪽 공간에 물놀이장이 들어설 수 있는 공간이 되냐고.
예.
하나만 들어설 수가 들어선다고 봐도.
위원님, 저 물놀이장은 아까 제가 그 하천이 있지 않습니까? 그 뒤에 댐이, 보가 있고, 그 IC 만남의 광장 뒤에 하천 쪽에 그 보가 있습니다. 보가. 물이 항상 넉넉하게 고여 있는데 그쪽을 좀, 그 제방길이 있고 바로 그 뒤에 물이 있거든요. 그걸 염두에 둔 겁니다.
아, 예.
예, 예.
아무튼 뭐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네.
근데 우리 그 또 계획서에 보면 총 사업비 예산이 5,010만 07천 원이에요. 그죠?
예.
총 사업비 예산이. 당해년도 예산도 똑같습니다. 5,010만 7천 원이에요. 이 총 사업비가 5,007만 원이에요. 그죠? 이게 총 사업비예요. 당해년도 사업비가 아니라. 근데 이 총 사업비로 토지 매입, 기반시설 및 건축물 신축공사 추진 뭐 이런 게 있어요. 2016년, 2017년 추진 계획서에 보면. 이 총 사업비 가능해요? 이 5천만 원 가지고?
아, 위원님 그런 것은 아니고요.
이 5천만 원은 용역비만 5천만 원이죠.
예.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용역비만 5천만 원이고 총 사업비는 그냥 물음표죠.
예, 그렇습니다. 예.
5천만 원이 아니고.
네네, 네.
예, 예.
위원님 지적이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잘못된 거겠죠.
예, 개략적인 사업비를 용역을 통해서 확정을 짓겠다는.
네. 그런데 이 5천만 원 갖고 토지 매입도 하고 이렇게 한다는 건데, 그건 지금 그 논리의 모순이죠. 과장께서 부지 내에서, IC 만남의 광장 부지 내에서 분명히 토지 이용을 극대화하겠다고 했는데, 추진 계획서에 보면 토지 매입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앞뒤가 안 맞잖아요. 사업설명서 84쪽.
위원님, 저희들이 사업계획서 첨부자료로 해준 데는 추진 일정, 2015년도에 시설 규모, 내용, 토지 이용 계획 등에 대한 기본 계획 및 사업 타당성 검토 용역 5천만 원.
그러니까 일단은 논리의 모순이다.
예.
그 다음에 그 과장께서도 토지 이용 부지 내에서 IC 만남의 광장 부지 내에서 토지 이용을 극대화하겠다고 분명히 다짐다짐을 말씀을 하셨는데, 지난 16일 날, 지난주 16일 날 우리 유송열 의원님께서 군수님께 군정 질문을 할 때 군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예, 예. 네.
농건자재 유통센터와 한우프라자를 보는 시각이 다르다. 나는 계속 추진하겠다. 이런 취지로 답변을 하셨어요. 그럼 군수님의 의지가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담당 과장께서는 절대 그거 아니다. 넘어가는 거 아니다. 그 부지 내에서만 한다. 어떤 분 말씀이 맞는 거예요?
농건자재 판매센터는 IC 만남의 광장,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현재 부지 내에서만 토지 이용을 극대화하겠다. 그런 부지가 없습니다. 그 부지가 없고, 농건자재 판매장은 농업소득과에서 여러 가지 대안을 가지고 아마 부지 이런 것을 검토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부지가 없는데, 네. 그게 이제는 꼬리 자르기를 해서 산업경제과에서는 IC 만남의 광장 내에서만 해서 추진을 하고 농업소득과에서는 별도로 구급만 띄어서 다른 부지를 찾아서 농근자재유통센터를 하겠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까? 어쨌든 그 산업경제과 담당 과장께서 하시는 말씀과 군수님께서 군정질문에 답변하신 말씀이 이 내용이 상충되거든요.
아니, 현재 저희들은 트라이앵글인 경제 관광벨트 구축 사업 계획에는 없다는 겁니다. 그 사업이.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 산지유통센터 종합계획 수립 및 산지유통센터 설립 용역 예산이 1,980만 원이 올라와 있네요.
네.
신규 사업인데 산지유통센터 종합계획 수립, 이거 어디에다 산지유통센터 하겠다는 뜻입니까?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게 있습니까? 그냥 백지 상태에서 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무주 IC 만남의 광장 내에 시설 용량이 좀 부족해서 이제 시설 보완을 하든지, 그리고 구천동 농협에서 그 청량리 가보면 그 터 닦아놓은 데 있지 않습니까? 거기 구천동 농협에서 거기다가 산지유통센터를 좀 해야 되겠다. 그런 계획을 좀 반영하기 위해서 있습니다.
그 IC 만남의 광장은 기존에 지금 있는 거고, 그죠?
그렇습니다.
기존에 있는 거고, 우리 시설물이 있고, 무주농협에다가 지금 이제 임대를 준 상태고, 구천동 농협은 산지유통센터가 없죠, 그죠?
예.
예.
이제 산지유통센터 5개년 계획에 반영이 돼야만 그 국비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그 청량리에 구천동 농협에서 부지 매입을 한 장소, 거기에 나름대로 그 국도비랑 우리 이제 재원을 확보해서 지원을 해줄 그런 그 계획으로 이 안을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답변에 감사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